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이자 조작 여론조사 보고서를 만들었다는 미래한국연구소의 부소장이었던 강혜경 씨 측이 추가로 공개한 명태균 씨와의 통화 녹취입니다. 이 녹취에 따르면 명 씨는 여사에게 전화가 왔는데 김영선 의원에 대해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고 강 씨에게 말합니다. 이어 김 여사가 나보고 고맙다고 자기 선물이라고 했다고 덧붙입니다. 통화가 이뤄졌다는 시점은 지난 2022년 보궐선거 때 국민의힘 공천 결과 발표 8일 전인 5월 2일. 강 씨 측이 김 여사 공천 개입 정황이라고 주장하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공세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.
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김건희 특검을 받아들이는 것 말고는 그 어떤 탈출구도 없음을 하루라도 빨리 깨닫기를 바랍니다.
하지만 명 씨는 KBS와의 통화에서 강 씨를 격려하는 차원에서 했던 말에 지나지 않는다며 의혹을 일축했습니다.
김건희 여사한테 언질받은 게 없어요. 그 강혜경 씨가 고군분투하고 있어서 격려 차원에서 힘 빠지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해라. 그런 뜻에서 얘기한.
보궐선거 당시 공관위원장이었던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은 통화가 이뤄졌다는 시점에 이미 대강의 내부 흐름을 알 수 있는 상황이었고 명 씨는 과시하는 경향이 있다면서 의혹에 선을 그었습니다.
전략가적인 면모 때문에 이제 정치인들하고 많이 교류를 하고요. 그런데 이제 기본적인 사실에 대해서 좀 이제 과장하는 경향도 있고요.
당시 당대표였던 이준석 의원도 KBS와의 통화에서 공관위에서도 외부 영향 없이 잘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런 가운데 한 시민단체는 강혜경 씨를 위증 등의 혐의로, 명태균 씨를 명예훼손 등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